안녕하세요. 하늘마음한의원 을지로점 한의학 박사 곽정원 원장입니다. 습진이란 피부질환은 참 괴로운 질환입니다. 가려움이 심하고 습진이 심해지면 진물까지 나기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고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습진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긁고 손대는 것 같은 물리적 자극, 화학적 자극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긁는 행위는 피부에 상처를 주기 때문에 외부의 세균 감염, 즉 2차 감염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꼭 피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긁는다는 거 피해야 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시면서도 참을 수 없는 가려움 때문에 피부에 상처를 내고 습진을 악화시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을 제거해 줘야만이 습진에서 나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물질을 저희는 독소라고 부르겠습니다. 피부의 독소들은 어디에서 많이 왔을까요? 피부의 독소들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유입이 될 수 있는데 약해진 피부 장벽을 통해서 외부에서부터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만성 습진의 경우에는 바깥에서 들어오는 피부 독소들보다는 피부 내부를 통해서 들어오는 피부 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혈액을 타고 들어오는 혈액 독소가 피부 독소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혈액 독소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대부분의 습진 환자분들은 피부만 약한 것이 아니라 장도 매우 약하고 예민합니다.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외부의 음식물이 지나가는 관이라고 봤을 때 장벽은 외부의 물질이 끊임없이 닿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벽의 방어력과 면역력이 떨어진다면 이러한 다양한 염증 유발 물질들이 들어와서 장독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장독소가 많이 유입이 됐을 때 처음에 간에서 해독을 잘 해준다고 하면 문제가 없겠지만 장독소가 너무 많이 들어오거나 간 해독 능력이 원활하지 않아서 부하가 걸려서 쉽지 않을 때는 이러한 것들이 간을 넘쳐서 혈액을 타고 전신에 공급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장독소, 간독소, 혈액독소, 피부독소를 사중독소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러면 습진의 치료는 사중 독소의 해독에 있습니다. 피부와 장의 자생력과 면역력을 길러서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독소의 양을 줄여야 하고, 간의 해독 능력을 높여서 장으로부터 유입된 독소를 잘 제거해 줘야만 합니다. 혈액순환 기능들을 원활하게 해줘서 혈액의 독소들을 혈액의 정수기인 간, 신장, 비장을 통해서 땀, 소변으로 배출해 줘야 됩니다. 습진 환자분들의 이러한 사중독소 해독 능력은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해독 기능을 올려줄 수 있는 치료를 같이 하신다면 습진은 호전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하늘마음은 30년 동안 습진을 비롯한 다양한 피부질환을 보면서 사중독소 해독의 치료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저하된 해독 기능, 면역 기능을 회복시킴으로써 다양한 외부의 독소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견딜 수 있는 상태로 되돌리는 것이 치료의 목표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담글을 남겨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정보도 드리고 같이 고민하면서 치료 계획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습진 치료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